오늘 날씨가 무척 더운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만 이제 바깥을 걸어도 이제 땀이 나고 이제 더운데 옛날 생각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옛날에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너는 비 오는 날이 좋아, 더운 날이 좋아, 너 눈 오는 날이 좋아, 아니면 저기 화창한 날이 좋아, 이제 이렇게 물어봤었습니다. 아마 여기 앉으신 모든 분들도 이제 마음 가운데 어떤 날이 더 좋나 아마 이렇게 마음 가운데 떠오르는 날이 있을 겁니다. 아, 그래, 그날이 내 마음에 합한 날이었지. 근데 이제 한 친구에게 그걸 물어봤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내가 실내에 있는 동안에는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상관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이제 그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래, 맞아, 그럴 수 있겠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다른 것은 상관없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은, 이 밖에 있는 모든 것은 나에게 아무 상관없는 것이 이 시간만큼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하루의 시작은 이제 해가 뜨는 것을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옛날 유대인들은 해가 지는 것을 기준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캄캄한 밤에 시작해서 해가 뜨는 아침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는 유대인들로 하여금 매일 이 창세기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에 빛을 창조하신 그날을 말입니다. 그리고 잠에서 깨어날 때에는 인간이 창조된 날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잠깐 눈을 감고 상상해 보셔도 좋고 눈을 뜨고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간이 창조되던 날, 아담이 처음 눈을 떴을 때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빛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로 가득한 세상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얼마나 경이로웠겠습니까? 세상은 하나님의 신비로 가득 차 있었고 그것을 바라보는 인간은 호기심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이 창세기의 신비한 부분 중 하나는 태양보다 빛을 먼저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를 줍니다. 말씀 가운데서 그것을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아멘. 빛이 있는 시간을 낮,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빛은 세상을 밝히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시간을 알려주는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빛을 창조하심으로 시간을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1장은 이 창조의 신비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이 창조의 과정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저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고 이해할 뿐입니다. 이제 중고등부 시절 창세기를 읽으며 가졌던 궁금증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언어로 창조하셨을까 였습니다. 영어였을까? 아니면 히브리어였을까? 의외로 한국말은 아니었을까? 이제 혼자 이런 상상들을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가 되는 그 과정은 우리의 눈에 어떻게 보였을까? 궁금해서 이제 저희 부모님께도 여쭤보고 친구들에게도 물어보고 그리고 이제 교회에 가서 이제 교역자분들께도 여쭤봤습니다. 근데 나오는 이야기들은 이제 한결같이 이랬습니다. 슉, 샥, 뿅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상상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저 그런 추임새 정도로 하나님의 그 창조의 시간을 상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 어째서 인간이 이해할 수도 없는 그 창조의 신비를 이 창세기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으셨을까요? 우리는 그 과정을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첫째 날에는 빛, 둘째 날에는 육지와 하늘, 그 다음에 셋째 날에는 식물, 이렇게 순차적으로 창조를 하신 걸까요? 제가 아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이 세상을 창조할 때 단시간에 이제 한순간에 분명히 창조할 수 있는 분이신데 왜 이렇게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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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순차적으로 만드신 것일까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이 창세기를 통해 세상을 누가 창조했는가를 알려주신과 동시에 우리에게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또 알려주셨습니다. 네, 창세기 1장 5절 하반절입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천지창조의 첫날, 그날은 저녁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종일 빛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땅과 하늘 그리고 바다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매일 새로운 것을 창조해 나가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시간을 하루하루 채워나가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녁이 되면 이 창조의 결과물을 보시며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매일 창조 후에 반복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를 보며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하나하나 창조하시고 좋았다고 말씀하시는 모습은 자녀의 탄생을 준비하는 부모가 아가방을 꾸미며 기뻐하듯 하나님께서 인간의 탄생을 준비하며 기뻐하시는 모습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사랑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또 우리에게 매일매일의 시간을 사랑으로 채우셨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창세기 2장 27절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어 경작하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저는 사실 이 부분을 보면서 너무 놀랬었습니다. 어릴 때 생각했던 천국은 일이 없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놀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에덴을 천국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에는 하나님이 아담을 에덴에 두시고 경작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아, 천국에 가면 농사를 짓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릴 때 부모님을 따라 이렇게 지게를 지고 농사를 조금 도와봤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천국은 이제 그런 곳이 이제 아니었습니다. 이 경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시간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 세계를 향한 그 사랑으로 채워나갔습니다. 천국은 하나님과 영원히 사랑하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무엇을 했냐라고 한다면 이 아담은 농사를 그 시간을 하나님과 사랑하는 것으로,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피조 세계를 사랑하는 것으로 채워 나갔다는 것입니다. 태초의 인간은 하나님을 닮아 부지런했습니다. 게으름과 나태함 같은 것은 낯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타락한 인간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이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피조 세계에 대한 사랑은 온데간데 없고 자신의 가족을 미워해서 죽이고 스스로 높아져 교만하여졌습니다. 잘 사용하라고 주신 것을 함부로 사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되었던, 하나님의 사랑으로 창조되었던 그 시간을 짓밟고 망가뜨린 것입니다.
창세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세상은 사람의 죄악으로 가득해졌고 사람의 모든 계획은 악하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사람이 살아온 시간만 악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시간 역시 악한 일들로 채워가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바벨탑을 쌓아 하나님을 대적하려 했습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시간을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닮아 사랑으로 그 시간을 채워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로 채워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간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시간 사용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봅시다. 혹여나 우리의 시간 사용이 하나님의 선물을 짓밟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봅시다. 우리의 시간 사용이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시간들로 채워져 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90편 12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의 날을 세는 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날 세는 법이 우리에게 지혜의 마음을 얻게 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시간의 개념을 알고 그 흘러가는 시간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정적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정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는 시간을 헛되이 사용하지 않는 지혜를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릴 때 이 방학이 되면 부모님께서 하얀 종이를 이제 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하얀 종이에 큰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안을 이렇게 채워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이렇게 썼습니다. 이제 생활 계획표. 나름대로 이 시간을, 방학을 알차게 보내보겠다고 계획을 세우고 이제 시간표를 이제 만들어 본 것입니다. 아마 이곳에 계신 대부분의 분들이 이 생활 계획표 한 번쯤은 짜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저도 이런 계획을 짰지만 실상은 이 건전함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 삶을 살고 있던 저를 발견해서 왔습니다. 잠깐 PPT를 보겠습니다. 이 생활 계획표는 이제 저의 첫째 아들의 그 생활 계획표입니다. 부지런하게 6시에 일어납니다. 6시에 일어나는데 보자마자 딱 느낌이 왔습니다. 아, 하온아, 네가 잘 먹고 열심히 게임하겠다라는 너의 결심은 잘 알겠다. 그런데 이건 아닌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지런합니다. 6시에 아침을 먹습니다. 몇 시간 동안 먹냐면 2시간 동안 먹습니다. 그리고 아침을 먹고 나면 6시간 동안 게임을 하는 일정이 이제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다른 일정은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냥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자는 시간입니다. 네, 어마어마한 시간표입니다. 이 시간표를 보자마자 아, 부모를 대적하는 시간표구나. 하지만 이 시간표를 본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 자녀가 이 시간들을 의미 있게 채워가도록 그 사람의 자녀의 계획과는 상관없이 자녀가 어떻게 해서든 의미 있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지 않겠습니까? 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타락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기까지 하는 인간을 위해 다시 한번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본을 보이셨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인간의 모습으로 본을 보이셨습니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짧은 시간 동안 유대 곳곳을 다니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또 동시에 우물가에 한 보잘것없는 이방 여인을 위해, 그 여인의 영혼을 위해 하루 종일 보낼 수 있는 분이기도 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22장 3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이 습관을 따라 산에 가서 기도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에 가실 때마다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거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성경 곳곳에 드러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복음 사역 온전히 온전히 하나님께만 내어드리는 시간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누가 23장 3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아멘. 또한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을 못 박고 채찍질한 사람들을 위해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을 사랑으로 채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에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혹시 혹여나 덧없이 흘려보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일에 혹시 혹여나 사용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아, 그렇게 쓰라고 주신 시간 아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쓰라고 주신 시간 아니다. 우리에게 1년의 시간을 우리가 지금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시간은 그렇게 쓰라고 주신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단 한 달의 시간을 주셨다 하더라도 그 시간은 그렇게 쓰라고 주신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1분을 살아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누구보다 부지런하게 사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피조세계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시간을 잠시라도 허투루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처럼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부지런하고 누구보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부지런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 역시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한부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오늘은 중고등부 예배, 헌신 예배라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어린 친구들에게 시한부라는 말이 와닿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누구나 죽음을 맞이하게 되기에 또 예수님이 오신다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끝이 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어느 누구도 당장 내일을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10대 하루도 80대 하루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소중하고 허비할 수 없는 선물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학교에서 보내는 시간이 대부분이니 자기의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간은 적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적은 시간 가운데라도 하나님을 위해 시간을 내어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루 단 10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단 10분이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욱 친밀히 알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나중에 입시가 끝나면, 어른이 되면 이런 식으로 미뤄두지 마십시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적은 시간 안에서 일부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한다면 아무리 많은 시간이 주어진데도 하나님을 위해 드릴 수 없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주변에 허락하신 사람들을 사랑하는 데에 이 시간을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사랑한다는 것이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족들에게 한 번 더 참아주고 한 번 더 사랑을 표현하는 것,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어려움을 당한 친구들을 한 번이라도 돌아보고 기도해 주는 것, 교회에서 일상 속에서 만나는 어른들에게 예의 있게 대하고 인사하는 것, 그런 사소한 것들이 사랑을 표현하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은 너의 것이야. 너의 미래를 개척해. 너의 열정을 불살라. 네가 하고 싶은 것을 해. 알게 모르게 시간을 자기의 것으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정말 시간이 우리의 것입니까? 당장 이 이후에 한 시간조차도 우리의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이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 안에, 우리가 보내는 그 시간 안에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은 어디에 있을까?
네. <clears throat> 시간을 잘 관리하는 사람은 절대로 서두르지 않는다. 그는 절대로 늦는 일이 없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소매를 걷어붙이고 다른 사람들을 도울 여유가 있다. 사실 우리가 바라는 시간 사용이 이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유가 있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그 시간을 허투루 사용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남들이 도와달라고 했을 때 기꺼이 내가 시간을 내어줄 수 있을 만큼 내 안에 여유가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 정신없이 복음을 향해 달려갔지만 한 여인을 위하여 하루 종일을 보낼 정도로 시간을 여유 있게 사용하셨습니다. 그 바쁘게 살아가시다가도 나사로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나사로를 보기 위하여서 그 먼 길을 오셨던 분이, 그 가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주어진 시간을 잘 관리하지 않는 사람은 남을 도울 여유도 없습니다. 자기의 시간에 게으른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간에도 게으르게 됩니다. 자기의 시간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간을 사랑하지 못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시간은 관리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놓치게 됩니다. 시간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닮아 그 시간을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텐데요. 먼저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을 위해 쓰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띄워주시고요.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시간을 아끼지 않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주신 선물을, 그 선물인 시간을 덧없이 흘려보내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이 땅에서 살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뒷모습을 본받는 우리가 되어 우리의 남은 모든 시간을, 비록 그 시간이 얼마가 되었든지 우리의 삶은 우리의 남은 그 모든 시간을 사랑으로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이 모든 시간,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시간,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시간, 하나님 우리가 아끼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시간을 우리가 헛되이 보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10대의 시간이나 80대의 시간이나 그 모든 시간이 소중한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나 십자가상에서나 기도하였던 것을 우리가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죽기 직전까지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꺼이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받은 그 시간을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결단코 하나님의 선물을 짓밟지 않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을 결단코 짓밟지 않는 우리 동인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바라옵고 소망하기로는 하나님을 닮아 우리의 남은 이 모든 시간을 사랑으로 채워갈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그렇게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더운 여름날 우리가 시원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기꺼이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의 힘으로 얻은 것이 단 1분도 단 1초도 눈 깜빡할 그 찰나의 시간조차도 우리의 힘으로 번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렇기에 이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가 늘 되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아 이 한정된 시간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이웃을 사랑하는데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우리의 젊을 때나 우리가 나이 들 때나 상관없이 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그 뒷모습을 닮아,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삶을 닮아 우리의 시간 단 1분 1초라도 사랑하며 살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동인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중고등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시원한 가운데 예배드리게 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